그렇지, 이제 감 잡아. 감 잡았어. 그렇지.
가면 어딨어요?
스펀지는 야가 스펀지. 또 뒤로 들어간다. 채가 또 뒤에서 나온다. 그렇게 세우면 돼. 또 넘어간다. 또 넘어간다. 이쪽이 안 되네. 아. 더 세워. 그렇지. 그 정도 가야 돼. 그래, 그 정도 가면 돼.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야지. 들어갔다가 나오고. 그렇지. 아, 방금 채 각도 좋다. 채 각도 좋아. 더 나와야 돼. 더 눌려야 돼. 더 눌려야 돼. 그렇지. 마음대로 눌려도 돼. 마음껏 눌려도 돼. 마음껏 눌려도 돼. 손목으로만 눌리봐. 손목으로만. 그렇지. 손목으로만. 그렇지. 어깨, 그렇지. 어깨 들어가야 돼. 감독처럼. 들어가야 돼. 그래. 어깨 아프잖아. 뽀송뽀송하면서 이제 집에 갈 때쯤 되니까 늙어 보이네. 영숙이도 처음 봤을 때 뽀송뽀송하지만. 배드민턴 좀 편안하게 타란다. 어? 지요. 지요. 김정숙이 이겼잖아.
5분 중 한 분만 저 게임 한번 참여. 저기 기성이님하고 형님하고 상지하고 하고 한 명만. 알겠어. 양이 하게.
마지막 게임이지.
몇 살, 몇 살?
옆구리살.
돈 없다고. 추석 보너스 4,000원. 아니, 아니, 아니야. 내가, 아, 그러지 마. 아니, 아니라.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림자 쪽으로.
아니, 아니.
아, 이거 그거도.
뒷발.